오늘은 그 직조, 오늘은 그 직조랑 그리고 저기 이따가 끝나고 리코도 하고 콩주머니 하고.
어, 응, 어. 콩주머니도 해?
예, 이렇게
조금 아침에 쩔더라고 보니까.
아이고, 이렇게 일을 한 번에 다 해버리시면 <laughs> 내일 할 일이 없는. 나무야 떨어져라.
준영아, 뭐 했어?
제습기 돌리고 저거 하고 속도 얼마인지 봤어요.
제습기 비웠어?
네.
목공실을 멋지게 준영이가 관리해줘서 고마워.
예.
든든하네.
예. 가요.
자, 어디로 가요? 자, 밑으로 가요? 위로 가요? 더, 더, 넘겨봐. 네.
어?
여기 허벅지 추우니까 운전하다가 이렇게만 되세요.
진짜 선생님 허벅지 덮으라고 줄 거야?
네.
근데 아래로 두 개씩 갔잖아요.
너 선생님 다 녹화했어. 선생님 진짜 줘야 돼.
여기 아래 두 개 가잖아요. 위 갔다가 아래 갔다 다시
민준 씨? 이거 갈 거야?
준영아, 선생님 녹화했다.
네, 이렇게?
여기 밑으로 두 개 내려가잖아요.
아니, 이거 굽는 걸 깜빡.
아니, 원래 우리 청소 다 하고 나갔어. 원래 해.
아, 그렇구나.
아니, 그냥 가.
네.
원장 청소해라 그럼 너. 나 못 살게 나왔겠는데.
준영아, 깨끗하게 잘 부탁해.
오늘 메뉴 돼지갈비, 아니, 돼지고기 참치찌개?
어때? 좋아?
네. 근데 아쉬워요, 진짜 내가.
왜? 왜?
왜냐하면 안 되면 고기 안 드시니까. 부모님들, 아버님 고기 안 드시고 참치찌개 드세요.
아,
그러면, 네, 어머니 고맙습니다. 그래요.
어. 그래서 아쉬워?
그만하세요.
선생님하고 조심조심 올라오세요.
아가씨, 알았죠?
네. 뭐래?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야! 아! 잘 갔다 왔어?
괜찮았어?
힘들지 않았지?
우린 아까 거기서 금방 내려왔어요. 거기서 선생님 조심하세요. 민준이, 민준이, 민준이.
준영이 시작!
하나, 둘.
준영아, 잘 되고 있어?
네.
아, 손이 아파다.
야, 그거 한다고 손이 아파?
손이 빠질 것 같은데. 아.
뭐 한다고 그렇게 손이 아파?
손에다. 잘했어, 준이.
예? 안 먹어. 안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
그럼 오늘 밥 안 먹는 거야?
나 소주 안 좋아해요.
하나는 먹어보는 거야.
싫어요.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맛을 몰라서 그런 거야. 이거 먹어봐.
초딩이야, 초딩? 먹고 싶은 것만 먹고?
야, 먹어봐.
옳지. 아이, 맛있다.
무슨 맛이야? 하나 먹어봐야겠네.
맛있지, 생각보다. 준영아. 준영아, 무슨 책 고르고 있어?
뭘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 준영이도 거기서 책 고르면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좋겠다.
싫어요.
무슨 책 골랐어? 보여줘.
호랑이.
호랑이?
네, 고양이과 동물. 이거 힘과 운동, 항공기.
고양이과 동물.
딱 골라.
아.
이거 뭐 동물이 뭐야, 동물?
준영아, 준영이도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봐.
한 마리 두 마리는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봐야지, 준영이도. 어? 준영이도 운동해야지. 응?
아니.
준영이는 누워서 볼 거야?
네.
나는 곳에서
응.
푸른 신이 되어 저 푸른 하늘 권사라 벌벌 날아다니리라.
아이고.
야, 그게 뭐야? 팔굽혀펴기가 아니라 엉덩이 들었다 내렸다잖아. <laughs> 준영아, 뭐 한 거야? 임준영, 뭐 한 거야?
네? 허리가 아파요.
준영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걸 두고
차를 만들기 위해서 덖는 중이에요.
정신이에요?
작두콩차 덖는 중이에요.
너무 집중하셔가지고.
요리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치? 김준영은. 요리할 때 제일 집중력이 좋아요.
준영아, 안 뜨거워?
네.
이런가?
뒤에 어쩌려고 그래.
준영이 멋있다.
왜요?
멋있다.
네.
이렇게 하세요.
응. 준형이는 배를 조심해야 돼. <laughs> 배만 뒤어. 번째 덮은 거예요?
이게 5번째.
오, 기억력 좋아. 맞았어, 5번째야.
우와, 5번을 기억하다니.
고맙습니다.
이게 맛있어?
네. 맛있을 수가 없네, 저게.
야, 그거 먹지 마라. 버터야.
뭐라니까.
버터에 치져서
준형이가 지금 거의 종이까지 먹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잘 먹었냐?
아, 맛있게 먹었다.
들어오세요. 준형아, 이거 언제 먹어?
이거요?
응.
올려요.
을화수목일이요.
목요일에?
네.
어떻게 목요일 너무 기다려지겠다.
네. 계속 콩닥해, 나 지금 내가.
콩닥콩닥해?
이게 보니까.
이걸 보니까?
네.
아이고야.
나는 영어 기겁고, 나는 제빵하는 게 좋아.
어.
오, 진짜?
준영아, 목공은?
재밌는데 빨리 배고파요.
<laughs> 목공은 재밌는데 배고프대.
맞아요.
있냐고.
뭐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다.
미안해.
준영아, 준영이 배를 보면 목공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세 개. 끝까지 세 개.
한번 문지르지 말고 길게 지나가. 옳지, 옳지. 옳지.
빨리.
또. 봐봐. 아니.
준형이는 뭐 갖고 있어요?
저요?
네.
저는 나스 칼리지 홍해도 만들고 있었고요.
네. 오늘 무슨 작업 해야 되죠?
오늘은 제일 힘들게 현파 만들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열심히 해주세요. 준형이 이제 대패 작업 준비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저놈은 살이 안 빠져. 똑같네. 안녕.
안녕하세요.
너 아저씨 알지?
몰랐는데요?
왜 몰라, 이 새끼야?
아, 이제 큰일 났다.
흔들지 마.
무서워요.
뭘 무서워.
준형이는 원래 무서웠어. 하나도 안 무서우면서.
네, 가운데만 밟고 앉아. 네, 가운데만 밟고.
가운데 밟고 앉아. 앉아.
바로 앉아.
앉아.
바로 앉아.
허리 딱 세우고.
그렇지, 허리 세워.
똑바로 안 돼.
하나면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그렇지. 너 안 하면 계속 하면 저기로 떨어져.
떨어지면 이제 저기야, 이제.
자, 뒤로 나오세요, 뒤로.
나이아가라 폭포야.
자, 이제 나오세요, 뒤로 나오세요.
준형이 완전 신났네. 아, 준형이 엄청 빨라. 준형아, 일로 와봐. 우와, 너무 멋있다. 오, 부딪혀, 부딪혀. 준형아, 안 돼. 선생님 카메라 비싼 거야.
네.
너 물 튀기면 죽어. 재밌어?
네.
좋아?
네.
준형이 잘 타네. 화이팅! 준형아. 준형아, 자동차가 좋아? 배가 좋아?
구름 좋아.
구름이 좋아?
네, 이따 봐요.
이따 봐.
To the chocolate factory with Grandpa.
To the chocolate factory 왜? Grandpa.
To
Tomorrow. 그렇지. Tomorrow. 내일 봐요? 네. 뭐야?
See you tomorrow. 하면은 내일 봐요.
얘들아, 내일 보자. 네.
벌써 가요? 잘 가.
안 가요. <laughs> 친구가요.
응.
왜 만약에 얘가 없으면 친구가 울 것 같아서 이렇게 말해요.
응. 오.
친구야, 너랑 놀고 싶어. 그래서 놀는 거 있고요.
친구야.
네가 너랑 놀고 싶어.
어.
지금 나한테 부른 거야.
아.
그래서 이거는 에어컨이에요.
에어컨도 만들었어?
네. 얘가 너무 덥다고 얘 지금 만들고, 이거는 그 저거 뭐지?
덥다고?
저거 나무.
나무.
이게 요런 나무 있는 거. 요런 나무 있는 거.
아. 고마워.